오늘도 새벽에 출조 나왔습니다. 감생이 낚시. 오늘 여기 포인트는 본섬 25시 포인트예요. 여기서 오늘 감생이 낚시 해봅시다. 이 자리는 제가 처음 내려봅니다. 처음 내려봐요. 여기서 오늘 감생이 낚시. 물난가 모르겠습니다. 지금 3일째 지금 배 타고 낚시하고 있는데 오늘 물난가 모르겠네요. 자, 채비 오늘 사용할 채비는 원더랜드 그랜드마스터 1.25대 릴 3000번에 원줄 2.5, 목줄 2호, 그래 1.5치 반유동 해봅시다. 수심은 뭐 대략 한 7, 8m 나온다고 합니다. 여기서 오늘 낚시해 봅시다. 오늘 날씨 굉장히 좋아요. 오늘은 늦게까지 안하고 한 점심쯤에 철수하는 걸로 해가지고 한번 해봅시다. 화이팅! 화이팅! 해봅시다. 오늘 날이 굉장히 좋아요. 오늘까지. 내일은 오후부터 바람이 조금 불고, 날 좋을 때 좀 낚시 좀 하고, 날 안 좋으면 좀 쉬고. 여기는 딱 좋습니다. 낚시하기. 의자도 있고, 의자도 있고 참 좋아요. 오늘 고민 많이 했습니다. 오늘 출조 할까 말까, 집에서 잘까 말까 피곤해서 뭐가 깜빡하더니 미끼가 없네요. 깜빡하더니. 저 부속섬요. 부속섬이 좋습니다. 본섬은 뭐 요번 지금 살인데 어떤가 모르겠네요. 낚시 안 해봐서. 그 다음 살이나 돼야지 좀 안 될까 싶은데요. 다음 살이. 이야, 이 뭐냐? 뭐냐? 아, 다 팔 아파. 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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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요. 제가 팔이 좀 아픕니다. 지금 오른손으로 낚싯대 들고 있는데 이 새끼 찰락하노. 아야.
4자 되겠네요, 4자. 아야야야, 아야, 아야. 딱 들어온 고기에 들어온 고기. 딱 40? 딱 40이나 39나 이래 될 것 같네요. 딱 고만합니다. 수심을 조금 더 줍시다. 수심을. 어이, 미끼가 없네. 어이씨. 수심을 조금 더 줍시다. 여기서는 고기 터질 일이 뭐 그닥. 어머, 와일로 이거 원줄이 왜 다 쓸리노? 뭐 큰 고기가 물면 원줄 터지겠습니다. 보이, 원줄이 다 쓸려 있네요. 원줄이 많이 쓸려 있네요 지금. 보이. 먹고 이건 또. 이살찰리님 어서오세요. 여기는 아마 떨어진 열 거예요. 본섬에서도 살짝 떨어져 있을걸요. 본섬에서 못 오는데 여기 옆쪽으로는 다 걸어서 오시거든요. 걸어서 올 수 있는데 포인트는 다 좋아요. 근데 고기 많이 잡으면 갈 때 죽습니다. 죽어요, 죽어. 고기를 못 잡아도 밑밥 쥐고 너무 올라가면 죽어요. 몽키스님 어서오세요. 뭐 터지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뭐.
죽을 고기는 올라오고 살고기는 도망가고. 뭐가 하나 빱니다. 빨아. 어이구, 힘쓸락한디. 이 빨리 끄집어내야 되는데, 고기 있을 때는. 아야야야야야야야. 얘는 조금 더 크네요. 조금 더 커. 한 45나 돼 보이네요. 한 43? 42? 43? 이렇게 돼 보입니다. 아까보다는 조금 큽니다. 아, 더 멀리 쳐야 되나? 멀리는 저녁 가는데. 완다. 빨았다, 빨았다, 빨았다. 얘는 뭐 씨알이 잔디? 이야, 나 진짜 실력 좋지. 와, 제가 이래 실력이 좋습니다. 야, 네, 이래 실력이 좋아요. 어디 걸렸습니까? 아, 옆볼때기가 딱 잡아오잖아요. 옆볼때기. 혹돔이네, 혹돔. 엄매 목줄 다 쓸렸네요.
이래 실력이 좋습니다. 아야, 마. 목줄이. 하하하. 빠졌냐? 터졌냐? 빠졌네요. 아. 오. 헤헤. 씨알이 커도 안 하는데 힘을 좀 쓰네요. 이건 씨알이 안 큰 것 같은데. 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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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숑. 슝. 어디 가노?
한 마리 했어. 집에 간다. 집에 간다. 집에 갑니다, 여러분들. 천만다행이다. 기름은 뭐 지금인데.
상추에 싸먹으면 되지. 깻잎 맛없으면.
나는 한 먹어봤는데 퍼서가진 않대요. 근데 1월달 감성인가 최고로 맛있는 것 같아요. 35 맞지? 35. 재볼게요. 야, 전에는 내 눈이 줄자 했는데 이제는 아니네. 고기들이 살짝 살짝 커 보이네. 커 보여. 복어 너희들도 들어가 있어. 복어도 넣고, 복어도 넣고.